보수는 두 차례 대통령 탄핵을 겪었습니다. 아, 정말 뼈아픈 일이며 이러한 잘못에 대해 국민 앞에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국민들께서 바라시는 새로운 정치는 계엄도 아니고 독재도 아닌 진정으로 살아있는 서로의 다양성을 존중하며 공통의 삶을 질서를 지키는 진정한 자유민주주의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을 탄핵하는 것에 대한 서로 반대되는 입장이 있었습니다. 저는 탄핵에 찬성했던 국민들도 그리고 탄핵에 반대했던 국민들도 나름의 진정성과 애국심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계엄에 반대하고 새로운 독재에 반대하는 범위 안에서 대한민국의 헌정질서, 자유민주주의를 키워나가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치르고 있는 대선은 자유민주주의를 향한 전진입니다. 저희 보수가 비록 국민 여러분들께 많은 실망을 드렸지만 그 실패의 깊은 나락만큼 새롭게 변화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믿고 함께 하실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미래 보수로 다시 태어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대선을 치르는 과정에서 자유민주주의 통큰 연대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목표는 대선 후입니다. 대선 후에 보수는 협치형 정부를 가능하게 하는 자유민주주의 국민정당으로 새롭게 태어나겠습니다. 오월, 오 개월간의 고통스러웠던 시기에 서로 갈등하고 반목했던 상황은 더 큰 연대를 위한 지평의 확대로 여기겠습니다. 우리가 관용할 수 있는 품이 크면 클수록 우리 국민의힘은 다양성과 관용이 존중되는 자유민주주의 정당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민정당을 향한 통큰 연대에 동참해 주십시오. 국민들이 바라는 보수 재건의 길에 모두 함께해 주시길 부탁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아침 저희는 오일팔 민주영령들께 참배를 드렸습니다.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켜내기 위해 흘린 피와 땀, 그 위대한 헌신을 가슴 깊이 새기겠습니다. 내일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오 주년입니다. 오일팔은 민주주의의 한 페이지가 아니라 대한민국 헌법을 떠받치는 정신입니다. 그날의 외침이 있었기에 오늘의 헌법이 있었고 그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있습니다. 오일팔은 자유, 민주, 인권, 공동체, 평화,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본질적인 가치의 원천입니다. 솔직히 고백합니다. 그동안 보수정당은 광주 앞에서 머뭇거렸습니다. 때로는 외면했고 때로는 침묵했습니다. 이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민의힘은 더 이상 회피하지 않겠습니다. 김문수 후보께서는 계엄에 대해 여러 차례 사과의 뜻을 밝히셨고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은 오늘 반성하는 보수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책임지는 보수로 다시 서겠습니다. 광주 앞에서 정치를 다시 생각하겠습니다. 광주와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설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